귀여워. 어, 이거 색이 진짜 좀 연하게 나왔다. 그리고 종이가 엄청 얇아요. 제가 좀 너무 애기 같은 포카는 구매를 안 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좀, 좀 남자같이 나왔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구매했습니다. 짠! 돼지를 나눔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신청해가지고 받았거든요. 이거 귀엽겠다. 이렇게 다섯 가지 보내주셨어요. 이건 이번에 포카 정리할 때 바로 맞춰가지고 쓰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응? <laughs> 하트 스티커. 드디어 왔습니다. 드디어. 시온이, 리쿠, 유시, 제이. 이거 귀엽다. 헉, 미쳤어 진짜. 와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근데 이게 안 그래도 보긴 했거든요? 그 포카에 뭔가 질감이 느껴진다고? 너무 궁금했는데 다들 유시로 보여주신 이유가 있네요. 이렇게 머리카락까지, 머리카락이랑 입술, 얼굴 라인까지 양감이 느껴집니다. 어떻게 인쇄하면 이렇게 되지? 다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. 저도 분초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. 다 가지고 싶은데 어떡해. 이 흰색 옷을 입은 막내즈가 정말 미쳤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귀여워. 이렇게도 진짜 포근파근 곰돌이 그 자체. 근데 모자가 약간 돌돌돌 맞춘 것 같죠? 너무 예쁘다. 그러니까 일단 요시 포카도 너무 예쁘고 대형도 여기 배경이 어두우니까 진짜 기, 곰돌이 같고 귀엽다. 이 눈사람 포카이는 료, 사쿠야. <gasps> 너무 미쳤어. 너무 잘 어울려. 너무 귀여워. 너무 예쁘죠? 어떡해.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이 포카들이 오면 미뤄두고 있던 포카 정리를 해보려고 했거든요. 어, 짜잔. 언제 이렇게 모았지? 저 얼마 없는 줄 알았는데 찾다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되게 당황을 했어요.
짠! 유리시에서 바인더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댓글 이벤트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. 바인더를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. 바인더를 제공해주는 이벤트 진짜 최고입니다. 제가 안 그래도 위시 입덕하고 처음으로 산 바인더가 유리시 바인더거든요. 왜냐면 이 별도 너무 예쁘고 색상이랑 그리고 여기도 별이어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리쿠 바인더로 쓰다가 지금 포카 정리한다고 몇 개를 다 뺐거든요. 어? 이거 안 뺐네. 유리시에서 이렇게 표지로 한 장씩 들어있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포카 꽂아놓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번에 어떤 색상 고를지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 료를 위한 노란색과 리쿠를 위한 보라색, 이 쿠로미 보라색도 맞췄고요. 이게 육십, 이게 삼십. 이거 맞춰가지고 이렇게 키링도 같이 왔어요. 귀엽다. 어, 예쁘다. 음. 저는 저번에 샀을 때 그 피브이씨 홀더를 샀거든요. 그래서 약간 두꺼운 슬리브 같은 말랑말랑한 재질? 이번에는 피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. 우와, 이거 홀로그램 속지랑 기본 속지, 이건 같이 넣어주신 스티커. 유리시 슬리브 이거 살 때 받았었거든요. 이거 완전 잘 쓰고 있어요. 완전 단단하고 사이즈도 딱이고 그냥 딱 팝콘이랑 비슷한 느낌? 깔끔하고 좋은 슬리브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몇 장이지? 여기다, 여기에 료가 다 들어가려나? 우선 리쿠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일단 첫 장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쿨 오브 위시 애들을 넣어야겠어요. 이거 하나 더 있는데? 어딨지?
여기에 키링 버전 넣으면 되겠다. 어, 이거 홀로그램이 다 다르네요. 그 다음에 시온이를 넣어줄게요. 예쁘다. 그 다음 유시. 그 다음은 제희. 교복으로 넣어줄게요. 사쿠야랑 료를 삼공에 넣을까 하거든요. 이 뒤쪽에 중복 포카를 임시로 꽂아둘게요. 그러면 육공 완성! 어, 벌써, 벌써 왜 이렇게 무겁다. 이거 표지는 조금 이따 꾸며줄 거고 삼공을 먼저 채우겠습니다. 핑크도 하나 살까? 근데 사쿠야가 흰색이 너무 잘 어울려서 하늘색도 은근히 잘 맞더라고요. 진짜 귀엽다. 꽤 귀여운데요?
이것도 마찬가지로 돼지를 먼저 통일시켜서 끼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표지를, 아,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것도 너무 예쁘고, 어, 귀여워. 예쁘다. 양면으로 나오면 다 들어가려나? 귀엽다. 그래서 나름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노란색이 진짜 잘 어울려요. 귀엽다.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표지 꾸미려고 뒤지고 있는데 이 스테디를 그대로 넣어도 예쁘겠는데? 너무 예쁘죠? 조금 보라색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노란가? 이거 색상이 흰색이면 그대로 꽂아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표지를 자르려고 다른 바인더를 꺼냈는데 이 바인더랑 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이런 똑같은 글리터 지퍼 사포켓 바인더가 있거든요. 근데 유리시 바인더가 가로가 더 긴 거예요. 이게 진짜 좋은 게 이렇게 세워두잖아요. 그러면 이게 여기가 눌려요. 그리고 이 지퍼에 여기 모서리 같은 게 가끔 걸릴 때가 있어요. 저는 그 바인더를 세워두거든요. 자연스럽게 여기가 밑으로 내려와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여기 밑에서 한번 걸리거든요. 이게 다른 바인더보다 여기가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긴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좋다. 근데 이거 스테디 푸시케 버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이 보라색으로 하기도 잘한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, 안 그래도 리쿠 푸시케 버전 제가 스크랩을 안 해서 언젠가 꼭 해야지 싶었는데 이 스티커도 원래 푸시케 버전을 쓰려고 생각해서 구매한 거거든요. 어, 근데 이거 돼지가 너무 예쁜데? 어, 이게 더 예쁜데? 예쁘다. 너무 화려하나?